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노방 예수전도 40년 50년 하면 뭐하냐 이게. 노방전도 400년 500년 하면 뭐야. 뇌졸중으로 쓰러지는데. 우리 신목사님이 노방전도 40년 50년 하다가 뇌졸중으로 쓰러졌어요. 내가 그랬거든. 발락 왕과 발람 선지자 관계를 알아라. 발람 선지자가 되지 마라. 왜 마귀 조목사한테 오토바이를 왜 왔냐 이거야. 어? 뭐 말이 목사지 마귀야. 마귀한테 오토바이 받고 나서 며칠 가다가 뇌졸중으로 쓰러졌어. 노방전도 예수님 전에 40년 50년. 성령의 음성을 들어야지. 성령의 음성. 성경에 보면은 발락 왕이 발람 선지자를 유혹해서 장관 50인을 보내고 금은보화를 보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라. 이스라엘을 저주하라. 네 번씩이나 발락 왕이 발람 선지자에게 이렇게 유혹하잖아. 재물을 보내고 금은보화를 보내고 관직을 보내서 내가 너의 신분을 보장할 테니까 이스라엘을 저주하라. 하나님이 50인 장군들과 그 장관들과 그 무리들 다 죽여버렸지만 주의 종 목사들도 발락 왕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면 죽는다 이거야. 금은보화 앞에 관직 앞에 넘어가지 않는 주의 종이 어디 있어? 에? 솔로몬이 이방신을 섬기는 여인들을 불러들여서 우상의 신전을 세우고 결국 망했잖아. 솔로몬의 모든 영광이 저 들판의 들꽃보다도 못하다. 어? 그래 아주 최악의 말을 듣는다 이거야. 저 예수를 믿으라. 솔로몬의 모든 영광이 저 들판의 들꽃보다도 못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 Believe in the Lord Jesus. 솔로몬이 하나님께 받은 그 지혜와 명철은 하나님의 것이지 솔로몬의 것이 아니야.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명철을 사단이 갖고 놀았어. 지혜와 명철을 사단이 갖고 놀았다. 솔로몬이 왜 망했느냐? 이방신을 섬기는 여인들을 불러들여서 우상의 신전을 세웠다 이거야. 그러니까 최악의 말을 듣는 거야. 솔로몬의 모든 영광이 저 들판에 있는 들꽃 하나보다도 못하다 이거야. 솔로몬 왕이 뭐야? 자기의 교만이다 이거야. 교만. 지혜와 명철이 하나님의 것이 솔로몬의 것이 아니야. 노방전도 40년 50년 하면 뭐하냐 이거야. 에? 발락 왕에게 다 넘어가는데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말하는 발락 왕에게 넘어간다 이거야. 장관 50인을 보내고 금은보화를 보내고 재물을 보내고 관직을 보장하고 발람 선지자를 잡아먹잖아. 발락 왕이.
예수 그리스도. Believe in the Lord Jesus and you will be saved. You and your soul.